오늘은 시편 이십삼 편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우리 성도님들이 너무나 참 잘 알고 있고 또 좋아하는 그런 목자와 양에 대한 말씀입니다. 일 절에 보시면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이 어떨 때 만족하고 부족함이 없느냐? 하나님이 목자가 되어주신다고 고백하고 믿고 기도하는 인생이 될 때 부족함이 없는 인생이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 부족함을 느끼느냐? 왜 불안하고 두려워지고 걱정과 염려 속에 살아가게 되느냐? 내가 목자가 되려고 하니까 그렇습니다. 내가 내 인생을 책임지려고 하기 때문에 걱정하고 염려하고 이거는 그런, 그런 일이 생기는데, 이것은 하나님이 나의 목자라는 것, 나의 인생의 주인이라는 것이 인정이 안 되고 안 믿어지니까 그렇게 돼버리는 것입니다. 말씀을 묵상하지 않고 있고 기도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성령의 감동과 은혜를 받고 있지 아니하기 때문에 불안과 두려움과 걱정과 염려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다윗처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목자요, 나는 하나님의 양입니다. 믿고 맡기겠습니다.
아멘.
인도하심 따라 살아가겠습니다.
아멘.
라고 고백하면 우리 인생은 부족함이 없는 인생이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목자가 되어주신다는 사실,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어주신다는 사실을 항상 우리는 우리 마음속에 새기고 기억하고 믿음으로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아멘.
창세기 사십팔 장 십오 절에 보면 야곱이 그 요셉과 두 아들, 요셉의 아들들을 축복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가 요셉을 위하여 축복하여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녀들에게 축복기도 해줄 때에 하나님을 목자로 여기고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나 야곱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요, 그 하나님이 요셉아 너와 네 아들들에게도 함께 해주실 하나님, 그 하나님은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길러주시고 보호해 주신 하나님이셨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지금 우리에게도 똑같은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나의 목자가 되어주신 하나님, 나를 기르시는 나의 아버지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어질 때 우리는 정말 부족함이 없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풍성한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만족하며 감사하며 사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부자가 누구냐? 돈 많은 사람이 부자가 아닙니다. 세상에 권세 있는 사람이 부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목자라고 믿고 의지하는 그 사람이 강한 사람이요, 복 있는 사람이요, 부자인 부자가 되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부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만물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 절입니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그가, 목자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신다는 것입니다. 양은 불안하면 절대로 눕지 않는답니다. 목자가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신다는 그 안정감이 있을 때에 양은 풀밭에 누워서 되새김질을 하는 것입니다. 평안하게 쉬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이 어떨 때 평안합니까? 어떨 때 정말 안정, 마음의 안정감을 가지고 눕겠습니까? 편안히 잠자겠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할 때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푸른 풀밭으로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양들은 이렇게 물이 거세게 흐르면은 물을 먹지를 못한답니다. 이 불안해가, 염려가 많고 불안해서. 그래서 잔잔한 물이어야만이 가서 양은 물을 먹는다는 것입니다. 그 잔잔한 물가로, 쉴만한 물가로 우리를 인도하셔서 보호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이 목자다. 그러니 염려하지 마라. 걱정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성경 말씀에 수도 없이 말씀합니까? 안 합니까? 수도 없이 말씀합니다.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내가 너를 보호해 주리라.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목자가 되어 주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목자는 자기 양들을 보호하겠습니까? 안 하겠습니까? 보호합니다. 그 이름까지도 다 알고 있습니다. 그 성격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들도 목자의 음성을 딱 들으면 목자를 알고 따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냥 믿고 따라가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음성을 아시는 은혜가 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 들려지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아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임마누엘의 은혜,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라고 하신 하나님의 그 은혜, 함께 하심의 은혜를 믿는 사람이 되어질 때에 참으로 부족함이 없는 인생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정말 하나님을 인정하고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 시편 이십삼 편 말씀은 또 다윗, 다윗이요, 그 출애굽 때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십 년 광야 생활 동안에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신 그 사건을 기념하고 기억하면서 지은 시입니다. 신명기 이 장 칠 절에 보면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하는 모든 일에 네게 복을 주시고 네가 이 큰 광야에 두루 다님을 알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을 너와 함께 하셨으므로 네게 부족함이 없었느니라 하시기로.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자, 사십 년 광야 생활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열심히 노력한다고 거기서 살 수가 있습니까? 그 광야에서 농사 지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그 광야 빈들판, 인간의 노력이 아무리 있어도 살 수가 없는 땅입니다. 많이 배운 사람도 안 됩니다. 거기는 힘이 센 사람도 안 됩니다. 물이 없습니다. 농사가 안 됩니다. 어떻게 살아갑니까? 거기서? 하나님이 나의 목자라고 고백할 때만이, 하나님을 의지할 때만이 살아갈 수 있고 안전할 수 있는 곳이 광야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만나를 내려주시고 반석에서 물이 솟아나게 하시고 고기 먹, 먹고 싶다 하니까 메추라기를 그냥 동풍에 불려와서 떨어지게 하고, 그래서 부족함이 없도록 보호해 주신 땅이 바로 그 광야의 인생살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간적으로 세상적으로 보면 도저히 살아갈 수 없는 곳이 그 광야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목이 마르다고 원망하고 먹을 것 없다고 불평하고 우리 다 죽겠다 그러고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 막 이렇게 했던 땅이 광야 땅입니다. 그런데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볼 때에 그들의, 그들이 믿음으로 충만해질 때에 부족함이 없는 삶이 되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 우리 인생길이 바로 이렇게 문제투성이요, 여러 가지 걱정, 근심이 많은 광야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세상을 바라보면 염려할 것이 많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습니다.
염려할 것도 많고 두려울 것도 많고 불안하고, 그런데 목자가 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할 때에 부족함이 없는 인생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 우리는 지금 이 현실이라는 것입니다. 광야와 같은 인생살이라는 것입니다. 삼 절입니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킨다는 것입니다. 내 마음, 내 속사람, 내 영혼이 불안과 두려움 속에 걱정과 근심 속에 살아갈 때에 목자가 되신 우리 하나님께서 내 영혼을 회복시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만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돌아올 때에 우리는 회복되어지고 소생, 우리의 영혼이 소생되어지고 참된 평안함과 만족과 구원의 은혜가 임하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이 두려워하고 불안한 것, 자, 경제적인 문제가 해결된다고 이 영혼이 소생되겠습니까? 나라가 잘 살아지니까 사람들이 불안감이 없어지겠습니까? 미움, 시기, 다툼, 원망, 불평이 사라집니까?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돌아올 때, 여호와가 나의 목자라고 믿고 고백할 때에, 신앙이 온전한 예배를 드려지는 그런 참된 신앙이 되어질 때에 사람들의 영혼은 소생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우리를 의의 길로, 평탄의 길, 형통의 길로 인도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그런 것입니다. 우리가 의롭고 우리가 선하고 우리가 잘나고 내가 이만큼 잘했으니까 우리를 의의 길로 인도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그 이름을 믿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의롭게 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생명의 길로, 형통의 길로 인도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사 절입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살아가는 인생살이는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닌 것 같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살이 위험합니까? 안 합니까? 코로나의 전염병의 위험, 언제 사고 날지 모르는 위험, 뭐 언제 아플지도 모르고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는 불안감. 우리 인생살이가 바로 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니고 있는 것 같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악한 영이 역사하고 있습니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을 시험하고 넘어뜨리려고 더러운 귀신들이 잘못된 철학과 헛된 사상을 가지고 얼마나 얼마나 유혹하고 시험하고 있습니까? 그런데 이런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임마누엘의 은혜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이 말씀이 우리에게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믿을 때 우리에게 정말 하나님의 평안함과 은혜가 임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의 지팡이는 그 양떼를 인도해 주실 때 지팡이를 쓴답니다. 가, 이쪽으로 가자 하면서 지팡이를 가지고, 막대기는 맹수들이 양을 공격해 올 때 그 막대기 가지고 맹수들을 공격하고 양들을 보호할 때 쓰는 것이 막대기라고 합니다. 지팡이와 막대기를 가지고 양들을 안전한 곳으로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광야의 길을 갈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의 길을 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낮에는 무슨 기둥으로 인도하셨습니까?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셔서 그 무더위 떼약볕을 다 구름으로 다 선선하게 가려주셨고, 밤에는 또 추워지니까 춥지 말라고 불기둥을 높이셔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따뜻하게 보호해 주시고 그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안전하게 인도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령의 능력 가운데서 항상 함께 하시면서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 절에요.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주께서 복을 내려주시고 주께서 보호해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돈이 우리를 보호해 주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의 권세가, 권력자가 우리를 지켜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원수의 목전에서 굉장한 위험한 상황인데도, 코로나가 만연되는 상황에 있어도 지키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원수의 목전에서 대적들이 다윗을 잡으려고 쫓아오고 공격해오고 죽인다고 군사를 풀어가지고 사울왕이 쫓아오는 그 원수의 목전에서 그들이 보는 앞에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상을 차려주시고 다윗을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상한 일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보는데 이상합니다. 진심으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요, 이상하게 형통합니다. 이상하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저, 저런 상황이면 원망하고 불평하고 낙심하고 좌절해야 되는데 이상하게 기도하는 사람, 믿음의 사람들은 범사에 감사합니다. 항상 기뻐합니다. 주님 안에서 형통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붙들었기 때문에 그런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언약의 백성을 보호합니다. 피로 맺은 언약입니다. 구약시대는 양의 피, 소의 피로 맺었고 오늘 이 시대에는 누구의 피로 우리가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맺은 백성을 하나님은 보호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원수의 목전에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상을 차려주셔서 진수성찬을 차려주셔서 먹게 하시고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이 기름은 잔치 때 쓰는 향유입니다. 그냥 차고 넘치는 은혜를 의미합니다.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잔은 뭐냐? 여기서는 기업입니다. 내 재산, 내 기업. 그 기업이 넘치도록 넘치도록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에, 우리 성도님들의 자녀손들 위해 그 기업이 넘치도록 부어주시는 은혜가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부어주셔야 부자입니다. 하나님이 부어주셔야 내 잔이 넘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넘쳐서 넘쳐 흘리기 때문에 나도 잘 살지만 누가 잘 살게 됩니까? 그 이웃이 잘 살게, 넘쳐 흐르는 것 가지고 이웃이 잘 살게 됩니다. 이웃 사랑의 역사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육 절입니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뭐 좋을 때만 그럽니까? 내 평생에, 내 평생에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뿐만 아니라 죽은 다음에 저 하늘의 천국에 가서까지 영원토록 하나님의 선하심이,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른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절대로 나를 나 혼자 두지 않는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반드시 나를 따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이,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이 반드시 나와 함께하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영원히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며 살며 기도하며 살며 찬송하며 살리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다윗의 고백이 정말로 우리의 고백이 되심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가 늘 평생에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아니라 여호와가 나의 주인이며 여호와가 나의 목자가 되어 주십니다. 그러므로 나의 삶이 부족함이 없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염려와 걱정과 불안과 두려움이 없는 정말 형통한 삶, 내 영혼이 소생되는 은혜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비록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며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보호해 주심으로 원수의 목전에서라도 상이 차려지고 풍성한 은혜가 주어지고 내 잔이 넘치는 그런 복된 인생, 정말 형통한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정말로 목자에게 모든 것을 맡기고 믿고 의지하는 그런 믿음의 삶, 부족함이 없는 내 인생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